네, 반갑습니다. 저번에 그 해운대 <clears throat> 중동까지 하고 제가 좌동 마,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아, 우동까지 하고 제가 중동 좌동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중동 좌동, 해운대 중동 좌동, 이거는 제목 따로 해운대 중동 좌동만 발라서 따로 올리겠습니다. 네, 해운대구 일단 다시 좀 쳐볼게요. 지난번에 어디까지 했지? 네. 마린까지 한 것 같은데, 마린 마린까지 했고, 마린시티까지 했고, 이제 보시면 음, 음, 해운대 자이 했고요. 대우 마리나 일 차 이거 대지지분 많이 높습니다. 스물세 평인가 스물다섯 평입니다. 이거 대지지분 높아서 재건축도 유리하고, 이거 view 안 보여도 돼요. 이거 대우 마리나는 이거 어차피 요거 그 제니스랑 요 아이파크 때문에 많이 가리, 많이 가리거든요. 좌, 왼쪽, 그러니까 남향은 많이 가리고 동남, 동, 동향 하든가. 근데 동향해도 어차피 이 차 마리나 재건, 재건축하거나 아니면은 뭐 여기 제이드도 워낙 높잖아요. 높아서 view 기대하기는 사실은 동남향 이렇게 보거나 아니면은 서남향 이렇게 일부 단지 외에는 좀 가릴 수 있는데, 그래도 view 안 보여도 돼. 얘는 view, view 안 내도 얘는 지금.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대지지분이 큰 것도 있어요. 대우마리나 일 차가 대지분 커서 비싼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 어? 이십일 점 오? 한 스물, 제가 알기로 한 스물세 평 되는데 이거 정확하게 계산하면 이거 넘을 건데 이십일 점 오 평? 아마 넘을 거예요. 이거 대지지분 워낙 좋아가지고 재건축하면 사업성이 좋고, 음, 상권, 뭐 마린시티, 뭐 부산 대장, 여기 학원가 일부 소방서 쪽 라인에 학원 좀 있고, 여기 해강초등학교 가고, 뭐 학군 뭐 부산 제일 조, 좋아요. 제일 좋고, 그리고 쭉쭉 와볼까요? 단지 빼면 재개발만 보면 우삼구역, 여기는 재건, 아까 저, 재건축은 재건축 삼 대장이 여기 대우마리나 일 차, 그 다음에 여기 삼호가든, 삼호가든, 그 다음에 전국구 여기 삼익비치, 요거 삼 대장이거든요. 재개발, 재개발에서는 지금 우삼구역이 좀 많이 위치가 좋습니다. 압도적, 압도적. 여기 촉진보다도 더 가격 잘 나갈 거예요. 여기는 부산, 어, 재개발 대장, 재개발 대장 위치, 여기 해리단길 여기 있고, 상권, 뭐 횡단보도 건너면 바, 바로 예, 해운대 상권, 바닷가, 뭐 좋죠. 다 좋죠. 뭐 빠지 해운대역, 역사도 개발해서 여기 산책하기 좋아요. 산책하기 좋고, 뭐 빠지지 않는, 뭐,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입지는 뭐 거의 뭐 극강이죠. 여기 여기 뭐 해운대 센트럴 푸르지오, 뭐 동원비스타, 롯데캐슬, 이것도 막 잘 나갈 때 십오억, 이십억 넘었었나? 이거 말도 안 되게 막 가격 올라가가지고 이거는 정말 좋습니다. 우상무역은. 네. 우상무역은 뭐 부산 재개발 대장 될 거고, 쭉 넘어와서 이제 우동 넘어가서 중동. 중동은 뭐 중오구역, 중동 오구역 재개발. 중동 오구역이 지금 어디냐면 어, 여기 있거든요. 래미안 옆에 중동역. 예. 위치가 나쁘지 않습니다. 예, 나쁘지 않아요. 되면은 이거 지금 시공사 선정, 지금 조합 설립 얼마 전에 났었는데 바로 또 시공사 선정 들어가고 이제 저거 나오겠네. 사업시행가 뜨겠네. 부산은 사업시행인가 전에 시공사 선정합니다. 서울은 사업시행인가 나고 나서 시공사 선정하는데, 워낙 서울은 지금 사업시행인가 전에 시공사 선정하면은 워낙 비싸니까 비리가 좀 있을 수 있다 보니 그렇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뭐 중동 좋죠, 해송초, 동백초 어, 보내고 동백중, 동백중 좋죠. 좋고 뭐 중동도 좋습니다. 우동이 대장이고, 우동이 압구정이면 중동은 약간 음, 어느 정도 뭐라 해야 되지? 해, 우동이 압구정이면 중동은 음, 어떻게 비유를, 청담? 청담? 청담보다 조금 낮게. 그러니까 우동이 너무 압도적이어서 여기는 음, 아마 청담? 청담 삼성 그 정도 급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음, 붙어 있으니까. 해운대 래미안 해운대. 음, 여기 예전에 뭐 십이, 십일억, 십억 막 이런, 요즘에 한 칠, 팔억 할걸요? 팔억 안 하나? 그래도 해운대니까 방어는 좀 잘할게요. 해운대 래미안 얼마 정도 하지 요즘에? 너무 많이 뛰었다. 아, 치, 뭐지? 어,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이거 좀 급매, 뭐 직거래 아니야? 팔십사. 그러니까 이거 뭐 이상한 백이십구 제곱미터인데 이러면 거의 한 칠, 팔억 맞네요. 한 칠, 팔억 하네. 칠, 칠억, 팔억 그 정도 하겠네요. 많이 빠졌네요. 근데 래미안 구축이어가지고. 음. 아, 구, 그렇게 구축은 아니고 뭐 십사 년식이니까. 음. 좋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좌동. 좌동이 보면은 장산 빼고 산 빼고 요렇게거든요. 요렇게인데 부산에서 일 기 신도시 이기도 하고 제일 단지 제일 많습니다. 제일 세대수 많은 신도시예요. 부산에서. 쭉 보는데 중심 상권은 보시면 음, 여기에요. 장산역, 단, 단현역 주변이고, 여기서 제일 대장은 케이씨씨 스위첸 아파트가 여기 지금 대장이거든요. 부흥중, 부흥초, 중, 고 여기 다 보내고, 뭐 장산역 상권 학원 가깝고, 학원 여기도 좋아요. 학원 여기, 학원 여기 좋습니다. 학원 좋고 무난한데 중상위, 그러니까 센텀하고 우동하고 이제 사직동 요쪽이 일 군, 요 정도 장산역 정도면 한 이 군 됩니다. 이 군 정도. 요쪽 다 좋고, 지금 케이씨씨 스위첸이 대장인데 한, 아, 지금 그래도 십억 깨졌나? 십억 안 깨졌을걸? 십억? 근데 여기 대형 평수만 있어가지고 이거 제일 작은 게 팔십사. 음.
십억 정도 하네 아직. 음, 급매가 구억 팔천, 십억이, 매물도 많이 없네. 음, 이천십일 년식인데 음, 그렇네요. 대장 케이씨씨부터 시작해서 쭉쭉쭉. 근데 다 구축이에요. 지금 여기 단 전체가 도시가 지금 다 구축이어 가지고 나중에 이거 전부 다 재건축할지 리모델링으로 갈지, 리모델링 아니면 이게 할렘가가 될지. 근데 이 큰 주거 단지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반대로 명지, 강서구 명지는 완전 지금 엄청 때려붓고 있죠. 명지 강, 강서구 또 에코델타 올라올 거고. 그렇습니다. 좌동은 전체적으로 뭐 지금 팔십사, 아까 대장이 한 아까 뭐 케이씨씨가 십억 이쪽 저쪽 했잖아요. 그 외에는 뭐 팔십사 한 칠, 팔억 무난하게, 엄청 구축은 뭐 오, 육억도 있을 거예요. 음. 신혼부부들인데 신혼부부였다가 애 이제 좀 커가지고 초등학교 보낼 거면 좌동 완전 가성비 갑입니다. 이런데 한번 볼까요? 여기 시, 그 동해남부선도 있잖아요. 조금 저렴한데 볼까? 여기 엘아이지 건영 팔십사 얼마지? 건영 이 차. 이 가성비 갑오부도 갑 건영, 건영입니다. 제고 음, 백팔 오억이면 입장 가능하네요. 음, 십오만 오억, 오억 천오백 저층 호가니까 오억이면은 뭐 입장 가능하네. 건영, 건영도 좋아요. 살기 좋아요. 구십칠 년인데 이거는 평균 대지지분 작아가지고 재건축은 안 될 거고, 리모델링 하면 지금 뭐 해도 되긴 되는데 십오 년 지나서 음, 부흥 초중고 보내고 학군 좋고 상권 좋고 뭐 그거 좀 걸어가서 지하철 타고 시내 가면 되고. 음, 좌동은 이렇습니다. 신해운대역 실제로 이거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더라고. 해운대 사람들은. 음, 오히려 시내 쪽에 부전역이나 동래역 쪽에서 많이 이용을 하고 벡스코도 좀 이용하는데 센, 네, 시내 쪽에서 오히려 동해남부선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 울산 쪽하고. 이 정도로 해운대는 마무리할게요.